오늘은 건강하게 샐러드나 해볼까. 으악, 또 손 베었어. 요리는 좋은데 칼질은 진짜 싫어. 이게 요리야? 고문이야? 시간은 없고 썰 건 산더미. 나 요리 안 해. 그럴 땐 딱 이거 하나면 끝. 오이 썰기, 양파 다지기, 감자채 만들기, 사과 슬라이스. 7가지 칼날 슬라이스부터 다지기까지. 세척은 5초면 오케이. 식기세척기도 가능. 진작 살걸. 이건 진짜 요리 혁명템. 요리는 손맛이 아니라 도구빨. 듀이노 만능 채칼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제품 보기는 아래 프로필을 터치해주세요.